판타지 계통에서 주로 등장하는 괴물로서 공략 없이 갔다가는 전부 다 돌이 되어 전멸할 가능성이 높은 오늘의 주인공 코카트리스에 대해서 이것저것 모아왔습니다. 수탉의 얼굴을 하고 있어서 잡몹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이 닭벼슬만 보고 덤볐다가는 한순간에 돌이 되어 현생과 작별해야 될 수 있는 고위험도 괴물로서 유명세를 탄 괴물입니다. 프랑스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이 괴물의 외형은 수탉의 머리와 몸, 드래곤의 날개, 뱀의 꼬리를 하고 있으며 눈을 마주하게 되면 그 즉시 몸이 돌로 변하고 마는 마안을 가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코카트리스의 숨결은 매우 치명적이기 때문에 많은 생물들에게 크나큰 위협을 줄 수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코카트리스 같은 경우에는 몸집이 거대하게 나올 때도 있고 적당한 사이즈로 나올 때도 있지만 본인이 가지고 있는 특수 능력들 말고도 적의 허점을 만들기 위해 지속적으로 움직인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거슬리고 수탉의 얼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재빨리 뾰족한 부리를 치켜들어 약점을 찌르는 모습도 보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독특한 외형과 특징을 가지고 있는 코카트리스는 사실 원형이 되는 괴물이 있는데 그게 바로 바실리스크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실리스크의 외형과 특징이라 하면 거대한 뱀의 형태라거나 도마뱀의 형태로 나타나게 되며 바실리스크 또한 석화를 사용할 수 있고 독의 숨결로 주위의 모든 생물들을 죽음으로 몰아넣는 괴물로 그려졌기 때문에 코카트리스와 비교하게 되면 많은 부분에서 유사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실리스크의 탄생 비화를 살펴보게 되면 모습 자체는 도마뱀이나 뱀의 형태인데 정작 그 알을 낳은 건 수탉이며 수탉의 울음소리를 듣게 되면 죽어버린다 라는 탄생 비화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바실리스크에게는 별명 하나가 생기게 되는데 이 별명이 코카트리스이며 영어로 이 단어를 풀어보게 되면 cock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세월이 지나면서 수탉의 얼굴과 몸이 그려지고 용의 날개가 나타나며 꼬리는 바실리스크의 외형 그대로를 가져가게 됨으로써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코카트리스라는 개별적인 괴물이 탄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참 재미있는 부분은 코카트리스가 가진 능력들이 도마뱀에게는 통하지 않아 잡아먹힌다는 절대적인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고 코카트리스의 원형이 되었던 바실리스크의 경우엔 수탉에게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서로의 모습에 상반된 동물들이 최대 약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코카트리스라는 존재는 지금에 와서 새로운 상상의 동물로서 존재하지만 그 이전에 바실리스크가 존재했고 시간이 점차 지나가면서 많은 사람들의 손을 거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외형과 그 탄생 비화가 계속해서 변경되어 왔던 괴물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미로와 같은 신화 이야기 십팔 편 코카트리스 편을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이야기는 그리스 로마 신화 속에서 가장 유명한 뱀 괴물 히드라에 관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남은 시간은 간단한 퀴즈와 함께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